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의 사무실랜드 캡틴입니다. 25년도는 과거보다 경기가 매우 안 좋습니다. 사무실랜드는 여러 지점을 통해서 제가 실시간 정보를 얻고 있는데요. 이 어려운 경기 속에서도 성수동은 비어있는 공실이 없을 정도로 많은 매수 문의나 임차 희망자께서 계셔서 알맞는 매물을 구하기란 매우 힘드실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성수동 임대 매물은 흔한 평수가 아닙니다. 실사용 57평 임대물건 되겠고요. 제가 가격 정보는 인터넷 검색 사무실랜드 하시면 성수동점에 제가 별도로 표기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해당 썸네일 또는 설명 더보기란 더 나아가서는 고정 댓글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자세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건물명은 서울숲 인근에 붙어있는 비즈포레입니다. 건물의 정면의 영상을 담아보고 있고요. 이렇게 2호선 뚝섬역과 수인분당선 서울숲역에 매우 인접해 있어서 더블 역세권을 자랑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자, 제가 주출입구를 이용해서 안으로 들어보겠는데요. 자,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 정면에 엘리베이터 존의 모습이 보이고요. 제가 이용해서 해당 호실 바로 올라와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바로 들어가자마자 차면 시설이 일부 있고요. 바로 앞에는 휴게 공간이 매우 넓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시는 면적이 실사용 57평 되겠습니다. 창고 포함해서 총 룸이 5개 꾸며져 있는데요. 처음에 보시는 화면이 창고 겸 다용도실이 되겠고요. 이렇게 좌측에는 대회의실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픈된 공간을 지나서 임원실로 쓸 수 있는 세 곳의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째 방 임원실 되겠고요. 자, 옆에는 두 번째 임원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안쪽에도 임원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밖으로는 이렇게 오픈된 사무 공간이 있어서 보다 활용적으로 근무하실 수 있는 호실이 되겠습니다. 임대가격 정보는 제가 서두에 설명드렸고요. 오늘 보신 매물 이외에 다양한 매물은 인터넷 검색 사무실랜드 하시면 성수동 전 지역에 대해서 다양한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방문 상담은 뚝섬역 5번 출구에 인접한 사무실랜드 성수동점에 방문해 주시면 성수동 전 지역 매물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바로 즉시 투어도 가능합니다. 항시 많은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고요. 금일 시청 감사합니다.